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쎄르게이입니다. 오늘 할 거는 뭐냐? 오늘 전해드릴 소식이 하나 있어요. 서브노티카 새로운 개발 브이로그가 나왔습니다. 이거 한번 보고 하나 더 봐야 되는 게 해외 서브노티카만 하는 채널이 하나 있거든요. 그 채널 쪽에서 인게임 플레이가 있는 거를 좀 까줬어요. 그래서 이것도 좀 같이 보면서 영상을 만들어 볼까 합니다. Crafting the Tadpole. 저번 영상에도 나왔던 저 탈 것이 Tadpole인 것 같아요, 이름이. 언제 나오냐 서브노티카 투.
A few moments later.
자, 새로 생긴 탈 것의 이름은 Tadpole입니다. 그전에는 잠깐 찍고 오는 거는 그렇게 내구도에 큰 손상이 안 갔어요. 왜냐면은 내구도가 깎이는 delay가 있었거든요. 한 번씩 탁탁탁 깎이는 그런 delay 시간이 있었어. 근데 거의 프레임 단위로 내구도가 갈리고 있죠. 이 까지는 속도가 상당히 빨라요 지금. 절대 오버심도 하지 마, 그런 의도라고도 보여요 저는. 레비아탄한테 잡혀서 끌려 내려가면 그냥 터지는 거야. 끝나는 거야. 자, 여기 붙어있는 이 새로운 적대 생물 같은 게 하나 있는데 이건 뒤에 설명을 할게요. 보시면 조명 강도는 딱 요 정도인 것 같습니다. 물론 아직 개발 중이기 때문에 수정될 수 있다. 이거는 계속 강조하고 있죠. 여러 명이서 탈 수 있는 구조. 뭐 한 명이 집 지키고 있어야 되거나 아니면 한 명을 따시키거나 해야 되는 그런 상황이지 않을까. 이게 사 인용까지 되기 때문에 한 명은 없단 말이죠. 한 명은 딴 거 타고 와 이런 걸 수도 있고. 이 가오리 날개 새로운 디자인이거든요. 어떻게 설명하는지 좀 봅시다. 전체적인 생물 밀도는 딱 일 정도인 것 같긴 해. 이거 타고 다니면서 또 치일 때 과연 시모스처럼 내구도가 깎일 것인가, 시트럭처럼 밀고 다닐 수 있을 것인가, 그거는 지켜봐야 돼요. 시모스는 물고기도 잘못 박으면 내구도가 확확 까지거든.
Feeling like that first sense of
되게 안을 훤히 볼 수 있네요. 아니, 서브노티카가 멀티가 지원이 안 됐으니까 사실 이런 광경을 보는 것도 재밌을 건데, 궁금한 거, 저걸로 사람을 치면 사람이 뻗는가, 데미지를 입는가. 근데 그러면 너무 게임이 개트롤 될 것 같아가지고 요즘식 대처라면은 설정 내에서 충돌을 없애는 걸 넣어줄 수도 있고요. 아니면은 그냥 치여도 그냥 데미지 안 나오게 하는 게 아마 정상적이겠죠. 이거 보면 조금 재밌다고 느낄 수 있는 거, 플레이하면서 일 인칭 시점만 쓸 수 있는 게 아니라 이제 삼 인칭도 쓸 수 있게 해주지 않을까. 제가 개인적으로 희망하는 건 그렇습니다. 항상 이놈의 행복회로, 희망회로만 돌려야 되는 게 좀 빡치긴 하는데, 이 녹스는 모델링 설마 이거 관리 안 하면 녹슨다라는 그런 걸 넣어두진 않겠지? 뭐 그런 시스템을 채용하고 있는 게임도 많아. 이번에 더코프 해보니까는 총 쏠 때마다 내구도 깎이는 게 개빡치더라고. 물론 파편일 수도 있습니다. 파편이면은 사실 기존대로 가는 거고, 유지 보수를 해야 된다 하면은 또 멀티플레이 할 때 숙제가 되겠죠. 그래서 왜 자꾸 세 명씩만 움직이냐, 그러면 한 명은 유지보수 담당을 하게 되지 않을까? 라는 그런 생각이 좀 듭니다. 멀티를 하면은 뭐가 됐든 평소 내가 버는 자원의 최소 세 배는 번단 말이야. 그렇기 때문에 자원을 순환시키기 위해서는 유지보수 시스템? 난 괜찮다고 봐요.
Have to go into one vehicle and switch to another one for specific use cases in the world, and they can immediately detach the chassis and detach another one.
뿅. <laughs> 탈출. 즉 요 날개는 그 추가되는 모듈 같은 거 같아. 약간 가속 모듈 같은 거지 않을까요? 보시면은 이렇게 가면은 모듈이 껴진다. 저번에 제가 말한 그 장갑으로 끼는 형태의 시글라이드, 결국엔 여기에 따로 포함되네요. 여기 보시면은 남은 배터리 표시가 됩니다. 이걸 꺼내야만 볼 수 있는 거? 어, 불편했거든. 이제 배터리 잔량을 볼 수 있다. 아직 산소 공급은 안 되는 것 같습니다. 아쉽게도 산소 공급까지 됐으면 개사기인데 그거는 또 모듈로 추가될 수 있죠. 그리고 이 새끼 Electric 조딜이라고 돼 있는데 Electric 조디, 아무튼 조디라고 할게요. 빨판이 있죠. 들러붙어서 전기 빨아먹는 새끼 같아요. 아까도 보면은 일 편에 용암지대 가면은 그 전기 빨아먹는 벌레 있잖아요. 오? 오? 또 재밌는 발견해버렸다. 이제 창고 모듈을 추가하는 게 아니라 띄워두는 창고를 뒤에 붙이고 다닐 수 있다? 오! 오셔서 와서 깍! 하고 이제 나 물 거다라는 모션을 취해주잖아요. 조금 더 이런 사전 동작을 보여주지 않나. 아무튼 새로운 탈 것에 대한 정보를 봤습니다. 그리고 이 채널에 게임 플레이랑 개발자 인터뷰를 한 유튜버가 있어요. 이거 한번 봅시다.
They had way bigger plans for all of you watching. We've got World.
이 장치와 상호작용하기 위해서 이런 살덩이가 막고 있는 경우가 있나 봅니다. 아, 여기 배터리 잔량 표시해 주시잖아.
Did I know? They
여기도 표시해주고 여기도 표시해줘. 야,
had way.
이런 가속 같은 거 할 수 있다. 사용하면 쫙 쿨 타임 오 초가 딱 돌죠. 사람한테도 모듈을 달 수 있나 봅니다. 이제 산소통이나 이런 장비뿐만 아니라 석영이 색이 좀 바뀌었는지 석영이 아닌지 모르겠어요. 이건 주개인 것 같고 구리선이고, 뭔가 찾는 거를 설정하면은 여기 보이나 봐. 이거는 아마 기지 유아이지 않을까. 건물 유아이. 건물 유아이가 맞는 것 같습니다. 왜냐면은
I'll just jump out of here now.
나가니깐 꺼졌거든.
And you'll notice with Dash, I
It feels a little unbelievable <laughs> sometimes when like you just log onto Steam and you see Subnautica two right at the top of the list. But I know like how hard the team, like the entire dev team has been working on this and just
이 정도면 일 편보다 어두울 수도 있겠는데?
right at the top of the list.
진짜 안 보이네요.
But I know like how hard the team
서브노티카 투는 후레쉬였으면 안 된다.
lists.
So now,
그동안 후레쉬 없이 감히 게임을 하셨겠다? 어, 안 보이게 해줄게.
Subnautica two audio drama we've been working on. We also have
유리가 저렇게 자연스럽게 확장되는구나.
look at one of the new Leviathans in the game.
uh, I think it was in your
아, 아, 그리고 이 레비아탄, 이것도 예전부터 생긴이 많이 했던 디자인 같은데 새로운 레비아탄 같아요.
Uh, this is what is going to be on the edge of the world in Early Access one. Its name is the Void Leviathan.
새로운 공허 레비아탄인 것 같아요. 이제 공허 전용 레비아탄을 따로 낸 것 같습니다.
So if I just go to our latest version here, there's a few smaller ones around it. So we're kind of right now experimenting with the idea of juveniles to go along with the adult.
공허 레비아탄이 따로 디자인이 됐다. 저 작은 것만 해도 사이즈가 엄청 크거든요, 지금. 뭐가 됐든 절대 외곽에 나서는 그런 무모한 짓을 하지 말라. 근데 나처럼 외곽에 집 지어놓는 사람들이 워낙 막 한두 명이어야지. 일단 영상 볼 거는 다 본 것 같고, 서브노티카 투 과연 잘 개발되고 있는가? 내년 안에만 정발까지 했으면 좋겠어요. 얼리 액세스 나오고 나서 거의 정발한 게 빌로우 제로가 십구 년도 일월 삼십일이잖아요. 이 상황대로 제일 빨리 나온다면 이 년 반 더 기다리면 이십팔 년 정발하겠네. 아, 야, 나 진짜 서른다섯 대 정발하겠네. 이씨. 그때까지 내 유튜브 봐주세요. 구독과 좋아요 어쩌고저쩌고.